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 크롤링을 통해서 주식 트렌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강의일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투자나, 어, 원하시는 부분은 잘 이뤄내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투자 수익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요. 자, 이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투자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부동산을 하던지 아니면 대부분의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제 주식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자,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트렌드를 보고 이제 주식을 투자하는 케이스가 일반적인 케이스입니다. 그 경우를 이제 이번 시간을 통해 가지고 웹 크롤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어, 크롤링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보면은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일단 주식, 어, 트렌드에 대한 부분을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들어갈지 말지에 대한 부분을 이제 보여지는데요. 저는 이번 시간의 목적은 우리나라 이제 시총이 아닌 이제 코스피 지수로 따집니다. 코스피 지수인 삼성전자 일 위와 이제 코스피 이 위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식 트렌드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을 기준으로 코스피 일, 이 위의, 어, 그 주식 트렌드 분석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지금의 데이터가 아니라 향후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바뀌거나 아니면 이 지금 강의하는 이 데이터 자체는 야후 파이낸스라는 데이터거든요. 야후 파이낸스 데이터인데요. 자, 여기 데이터의 장점은 우리가 이제 미국 주식이라고 하죠. 미국 주식과 같은 우리가 해외 투-, 투자하는 항목에 대해서도 이러한 이제 인덱스 과정만, 인덱스 축 이제 주식 종목 코드만 집어넣으면 우리가 히스토리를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데이터에 맞게끔 응용해서, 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강의를 잘 학습해 두시고 이해를 해 두신다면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이천이십오 년의 투자를, 어, 기대할 수 있을 정도로 이번, 이번 강의에 좀, 어, 많은 유익한 정보를 담았습니다. 어, 사용 문법은 def 함수와 for문과 if인데요. 자, 함수는 우리가 왜 쓰죠? 주로 재사용에 대한 부분이 들어갑니다. 재사용. x라는 인풋이 들어왔을 때 x는 보통 이제 수학에서 이제 인풋 값으로 많이 넣는 거고요. y라는 아웃풋이 나올 수 있는 그 안에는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함수 처리를 해서 이것만 호출해서 재사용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게 됩니다.
어, 이번 주, 이번 음, 코드 자체는 이렇게 짧지는 않아요. 짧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코드를 쓸 때, 어, 짧지 않은 과정에서 함수를 써서 더, 어, 조금 더 많이 이제 줄여주는 이 목적으로 함수는 코드를 재사용, reusable 한 목적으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꼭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for문은 우리가 웹 태그를 당연히 분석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어, 페이지 자체는 보통 이런 식으로 나눕니다. 보통은 여러분들의 웹페이지를 들어갈 때요. 자, 여러분들의 피씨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피씨를 통해서 웹페이지 브라우저를 접속을 할 때, 자, 이 브라우저가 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죠. 근데, 어, 여러분들의 이제 웹 정보 자체는 이런 태그 정보들 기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제 열린 태그가 있다면 반드시 닫힌 태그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는 뭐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테이블에 tbody 태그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tbody 태그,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이제 테이블 기준이라면 뭐 tr 태그, td 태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는데요. 우리가 정보가 어디에 주로 있냐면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에 정보가 이렇게 텍스트가 예를 들면 뭐 천, 뭐 만 구천 원이라고 할게요. 종가가. 그럼 이 종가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오기 위해서 이 태그에 있는 정보들에서 이 부분만 정보를 찾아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가져오려면 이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이 태그들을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일반적으로 강의할 때 많이 보여드리는 부분이긴 하는데, 자, 이 부분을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에 따라 여러분들의 웹 크롤링에 대한, 어, 데이터를 제대로 가져올 수 있는지 없는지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어, 지피티나 이런 이제 AI 쪽에서 이런 태그 모든 데, 이제 크롤링을 통해서 이 태그들에 대한 정보를 완벽하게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제, 어, 지피티나 이런 모델들이 점점 발달됨에 따라 이런 웹페이지에 있는 태그들을 모두 잘 분석하는 그런 기술들이 반드시 올 건데요. 어, 이번 아직까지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아, 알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가 크롤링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 분명히 오류가 있습니다. 그 오류를 분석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태그를 확인하실 수 있고 아, 분석하실 수 있는 스스로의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잠깐 다른 방향으로 얘기를 한다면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의 업무 환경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업무 환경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 반면에 여러분들이 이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어, 사용하는 만큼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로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항상 옳은 데이터가 나오지는 않고요. 이 옳은 데이터가 아닌 일반적인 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잘 나왔을 때 이거를 여러분들이 활용할지 말지에 대한 부분은 회사에서 분명히 팩트 기반으로 데이터를 잘 써야 되잖아요. 그 아니면 여러분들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그때 팩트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할 수 있는 데이터에 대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코드도 마찬가지고요. 뭐 엔비디아의 뭐 씨이오인 뭐 젠슨 황 같은 이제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회장님이죠. 그분은 이 에이아이가 도래됨에 따라 코드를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했지만, 하지만 이제 일반적인 이 아이티 업계에서는 이 코드를 배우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에이아이의 데이터를, 어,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원하는 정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뽑아내는 그 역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원하는 데이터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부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지식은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찌되었든 우리는 이 정보들을 잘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 웹 크롤링에 대한 태그 분석을 반드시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이번 시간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if문 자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태그에서 어떤 데이터가 있을 경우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에 append 처리하는 부분을 보면 되고요. 이 append라는 거는 우리가 결국에는 데이터를 쭉쭉쭉 긁어와서 부-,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로 트렌드를 분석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사용 라이브러리를 설명을 안 드렸네요. 자, 이 사용 라이브러리는 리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 두 개가 보통 쌍으로 쓰입니다. 어떤 식으로 쓰이냐? 자, 여러분들의 페이지 자체를 이제 사용자 클라이언트가 웹페이지로 이제 리퀘스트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리퀘스트를 요청을 하면 여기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어, 반응을 response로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은 어, response status code를 이백으로 떨어지거든요. 자, 이백은 정상적으로 여기에 페이지가 나 있다라는 걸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나 정상적으로 있어. 통신에 문제가 없어 라는 표현을 해주는데, 자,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왜냐하면 실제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는 데이터는 여기 안에 있는 빨간 박스 안에 있는 이 아까 마-, 말씀드린 이제 태그 안에 있는 정보들이거든요. 이 태그 안에 있는 정보들을 가져오려면 우리가 반드시 써야 되는 게 비에스포.
Beautiful Soup이라는 이 뭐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 Beautiful Soup에서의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일반적으로 HTML 파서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HTML 파서가 HTML, 즉 우리가 웹페이지의 기본 뼈대가 되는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태그를 분석을 할 수 있는 그 라이브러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HTML 파서를 쓸 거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엑스엠엘이라는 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좀 빠르게 parsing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저희는 이번 시간에는 그것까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쓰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엘엑스엠엘은 쓰지 않고 HTML 파서를 쓸 거고요. 자, 그러면 pandas와 우리가 matplotlib 어떻게 쓰냐? 이 두 가지는 우리가 트렌드를 분석을, 즉 이제 그래프로 나타낼 거거든요. 그래프로 해서 트렌드를 분석을 할 때 씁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그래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게 표 형식이든 데이터 프레임 형식을 뭔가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쨌든 엑셀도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어, 행렬로 따지면, 수학에서 행렬로 따지면 이제 어, 이 by 이, 최소 이 by 이 행렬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그 과정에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를 우리가 트렌드로 분석을 처리한 게 바로 표로 나타나는 겁니다. 표로 나타나는 거. 자, 이런 식으로 X축, Y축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꺾은 선 그래프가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줄 때 우리가 트렌드를 쓰는데, 자, 이 트렌드 자체가 바로 이렇게 matplotlib을 이용해서 어, 파이썬에서 가장 기초적인 막대 그래프부터 표현해, 표현해가지고 꺾은 선 그래프 등과 같이 가장 기초적으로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는 게 matplotlib이라는 어, 라이브러리를 씁니다. 그 pandas는 데이터 분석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쓰는 거고요. 어찌되었든 어, 그래프는 아니고요. pandas에서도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지만 pandas는 주로 데이터 프레임화 시켜가지고 여기서 데이터가 필요한 거, 불필요한 거에 대한 전처리, 즉 어떠한 데이터를 좀 깨끗하게 클렌징 작업, 이제 깨끗하게 표현하는 작업을 할 때 보통 pandas를 많이 쓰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초적으로 이 웹 크롤링으로 주식 트렌드 분석을 하기 위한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자, 제가 실행 코드를 한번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뜨거운 어, 주식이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에 제가 일 년 동안 이 트렌드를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어, 굉장히 보세요. 자, 굉장히 지금 십삼만 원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처음에 시작할 때 십삼만 원으로 표 시작했던 게 대부분 이렇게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 어떠한 이제 포인트가 되죠. 이 칠월 달에 분명히 이 시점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뭔가 이 어, 주식적으로 뭔가 이벤트가 있었을 겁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이치비엠이라는 어, 이 이제 AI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한 부분을 뭔가 엔비디아와 추가적인 뭐 계약을 따냈다든지 이런 어, 긍정적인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을 계속 우상향으로 고점을 찍었겠죠. 하지만 밑으로 떨어졌던 부분은 뭔가 이 내부적인 어, 이슈가 있었을 거로 보이는데, 하지만 안정적으로 결국에는 올해는 이런 식으로 이십만 원으로 종료가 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만 원, 이제 이십만 원 언저리죠. 어, 십삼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거면은 굉장히 선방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자, 이렇게 일 차적으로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일 년 동안의 주식 트렌드를 분석을 할 거고요. 자, 그럼 이걸 닫으면 그 다음으로 표현될 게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또 비교하는 트렌드를 넣었습니다. 자, 만원 주기로 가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조금 이렇게 별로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면 된, 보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비-, 지금 그래프에 대한 격차를 보십시오. 자, 자, 이런 식으로 일, 이 위. 저는 두 회사를 굉장히 응원합니다. 왜냐하면 두 회사가 우리나라의 반도체, 전 세계 반도체를 계속 견인하는 역할을 하죠. 특히 AI 반도체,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종합 반도체로서 워낙, 워낙 이제 예전부터 굉장히 유명한 회사였고 글로벌 top tier의 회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 특히나 이번 올해, 올해 굉장히 각광받았던 AI 반도체, 즉 고대역폭 에이치비엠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메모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수요가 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래프가 우상향이 된 걸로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트렌드가 계속 차이가 나면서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뭐 중간중간 이제 조-, 좁혀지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보시면 점점 더 벌어집니다. 점점 더 벌어지고 결국엔 여기서 가장 큰, 어, 트렌드에 대한 부분 분석을 통해, 통했을 때 뭔가 데, 그 값에 대한 이제 주식의 시세가 가장 큰 갭이 있었던 부분을 보이고요. 어, 밑으로 떨어지면서도 이제 후반기로 갈수록 또 그렇게 큰 갭이 벌어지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좁혀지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가 얼마나, 어, 시장에서의 위기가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대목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어찌되었든 이 부분은 이 우리가 일반적인 주식, 그 주식을 떠나서 이 뉴스를 보시면 삼성전자 위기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굉장히, 어, 잘 되고 있고 엔비디아, 뭐 젠슨황이랑 뭐 추가적인 계약을 따내겠다, 이런, 어, 긍정적인 신호의 뉴스가 나올 때마다 뭔가 이렇게 주식은 오르고 삼성전자는 내려가면서 이렇게, 어, 이런 갭이 좀 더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트렌드 분석을 하면서 어, 경쟁사 두 개 회사, 지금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이미 에이치비엠 쪽에서는 삼성전자가 어, 저는 이제 주주로서 말씀드리는 부분인 게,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제 삼성전자 주주로서 말씀드리는 게, 두 회사의 이런 갭에 대한 부분에서 삼성전자는 어, 우리는 예전에는 메모리 반도체에서 특히나 이 AI 쪽에서는 우리가 최초로 개발을 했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리딩하는 회사였지만 어, 지금은 이 갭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하고 우리가 이 위라는 걸 인정을 해서 지금 하이닉스를 굉장히 빠르게 추격하기 위한 뭔가 뭐 이제 뭔가 변화를 도약하는 부분으로 지금 어, 스텝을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은 뭔가 이 트렌드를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번 시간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이제 모두 다 끝나는 거고요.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뭔가 설명을 이것저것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시간이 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실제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그 과정에서 웹 크롤링을 할 건데, 웹 크롤링을 하기 전에 태그를 분석을 하고 태그를 분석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실제로 코드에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이제 마지막 이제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강의가 아마 업로드 될 시기에는 이십오 년의 일월 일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십사 년 뭐 보시는 분들은 어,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어, 이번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방향이 모두 다 잘 되고 그 과정에서 어, 업무 자동화나 뭐 어떠한 여러분의 비즈니스 영향도가 더 높아지도록 어, 제 오토코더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어, 방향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오 년도 파이팅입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